자, 그 다음 옵니다. 자, 우리는 생각합니다. We are being. 자, 우리가, 우리가, 여기는 비, 어, 여기 진행 시제로 써준 거예요. 자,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라고 그러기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우리의 분, 분석, 판단 그리고 결정에서. 그래서 우리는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if other people are logical, objective and rational. 자, 이 번이라고 할게요. 다른 사람들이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라면 they, 그들이 우리에게 동의할 것이라고. 그리고 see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을 그들도 볼 것이라고. 그러나 the opposite is the case. 이럴 때 the case는 true라고 해석해 주는 겁니다. 반대가 사실입니다. Every human brain is different. 모든 인간의 뇌는 다릅니다. Everyone's life experience is different. 모든 사람의 삶의 경험도 다릅니다. Everyone's desire and knowledge are different. 모든 사람들의 욕구와 그리고 지식도 다릅니다. You might think, 너는 아마도 생각할 것입니다. You are being realistic. 네가 현실적이라고. That is, 즉 your ideas match reality. 네 생각이 현실과 맞다고. 그러나 that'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It's only your interpretation of reality. 그것은 오직 너의 현실에 대한 이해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 객관적이 아니라 너의 이해입니다. 어. 자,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그것이 will always be different from someone else. 다른 사람들의 것으로부터는 다를 것입니다. When two nations play each other in the World Cup, 두 개의 나라가 월드컵에서 서로 경기를 할 때, the fans of each country criticize the referee. 자, 그 각각의 나라들의 팬들은 심판을 비난합니다. For missing all the infraction. 자, 모든 그 위반들을 놓친 것에 대해서 that the other team commit, 다른 팀이 저질렀던 모든 그 어, 나쁜 짓, 그 위반들을 놓친 거에 대해 심판을 비난합니다. Without fail. 어김없이 each fan base believes that 각각의 팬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팬층이라고 하면 돼요. 각 각각의 즉 각 나라의 팬층들은 믿습니다. The referee are biased against their team. 그 심판들이 그들의 팀, 팀에 반하여 대항하여 편견되어 있다. 어, 그러니까 편파적이다. 자, 그래서 답은 일 번 해석에 열려 해석에 열려 있음. 모든 사람은 현실을 다르게 본다.